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강도 두 명도 같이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예수님이 가운데 계시고 강도 두 명이 양쪽에 못 박혔어요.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이 비난을 했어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비난을 하고 또 강도들이 비난을 했습니다. 막 지나가던 사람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모욕을 하는 거예요. 성전을 헐고 3일이면 다시 짓는다고 하더니만 내 목숨이나 건져라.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증명하라. 막 이렇게 조롱하고 비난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남을 구원한다더니, 남을 잘 구원하더니만 정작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정말 하나님의 아들 맞냐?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왕이냐? 한번 내려와 봐라. 그럼 우리가 믿어주겠다. 뭐 하나님을 신뢰한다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면 지금이라도 당장 구원하시지 않겠냐? 막 이렇게 조롱을 하는 거예요. 비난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강도들마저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정말 비참한 상황이죠. 정말 비참한 상황이에요. 예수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이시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잖아요. 성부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신 창조주예요. 근데 그 가장 위대하신 분, 가장 존귀하신 분이 지금 비난을 받고 있는 거예요. 누구한테? 피조물한테. 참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에게까지. 이게 대제사장도 있고 서기관들도 있고 뭐 그랬었지만 여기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 행인들이라는 거죠. 뭐 직업도 소개하지 않고 있어요. 이름도 소개하지 않고 있어요. 이름도 없는 사람들이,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그리고 강도들, 흉악한 죄 때문에 사형을 당하는 강도들마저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했다고 하는 거예요. 정말 참 비참한 일이죠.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죠.
예수님이 왜 가장 위대하신 분이, 가장 높으신 분이 왜 이런 수모를 당하시느냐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기 때문에 조롱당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왕좌에 앉아 있다면, 왕좌의 높은 자리에 앉아 있다면 어느 누가 예수님을 조롱하겠습니까? 아무도 조롱하지 못하죠. 예수님 앞에서 굽신거리고 잘 보이려고 최선을 다하겠죠. 근데 예수님이 왕좌에 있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혀 있기 때문에 지금 조롱을 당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실수가 많아요. 사람들은 어떤 누군가를 평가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하냐면 현재의 모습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실수야. 현재의 모습을 보는 거야. 과거는 별로 중요하죠 않죠, 사람들한테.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현재를 보고 평가한단 말이에요. 과거에 아무리 잘했어도 현재에 별 볼일 없으면 그냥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과거에는 참 별 볼일 없었는데 지금 뭐 대단한 사람이 돼 있으면 대단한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평가하죠. 네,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아무리 과거에 잘났어도, 아무리 과거에 부자였어도 지금 거지이면 나 과거에 부자였어 이런 자랑하지도 못하고, 자랑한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근데 과거에는 거지였어. 근데 지금 엄청난 부자야. 그러면 자랑하죠. 그 자수성가한 사람들 있잖아요. 과거엔 정말 가난했는데 지금 세계적인 부자가 돼 있어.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몇 명 알잖아요. 정주영 회장, 현대그룹을 만들었던 정주영 회장. 정말 그 사람 별 볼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시골 사람이었는데 세계적인 부자가 됐죠. 그 다음에 중국의 마윈, 알리바바 그룹을 만든 마윈, 정말 가난한 사람. 그 사람 진짜 가난할 뿐만 아니라 키도 조그맣고 얼굴도 못생기고 안 좋은 조건은 다 갖추고 있는데 세계적인 갑부가 되니까 이제 세계적인 사람 다 알아보고 마윈을 본받자 막 이러잖아요. 그 사람이 현재 성공해서 그런 거예요. 과거는 잘했는데 현재가 그지 같으면 손가락질하죠. 저 사람처럼 되지 마라. 왜 저 사람이 저렇게 망했는가? 그 원인을 다 찾아냅니다. 과거에는 그지 같았는데 지금 성공했으면 왜 저 사람은 성공했는가? 이렇게 막 찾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현재를 보고 평가를 한다고 하는 것이죠. 항상 사람들에게는 현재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과거에는 대단한 일을 하셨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켜서 수만 명을 먹이시고 귀신들을 내쫓고 죽은 자를 살리고 풍랑을 막 잔잔케 하고 엄청난 기적을 행하실 때는 막 사람들이 다 쫓아다니고, 예수님 우리의 왕이 돼 주십시오 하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막 이렇게 환영하고 막 떠받들고 막 자기 옷을 막 벗어가지고 예수님 지나가신데 내 옷을 밟고 가시라고, 내 옷을 밟고 가는 것만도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니까 조롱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도망가고 따르던 무리들은 다 도망가 버렸어. 현재가 별 볼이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자꾸 실수하죠. 욥도 그랬잖아요. 욥도. 욥은 보면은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죠. 부자였죠. 그래서 막 가난한 사람들 많이 도와주고 훌륭한 사람이었어. 근데 욥이 하루아침에 재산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자식들이 다 죽었어요. 죽을 병에 걸렸어요. 아니, 심각한 병에 걸렸어. 그랬더니 위로하러 왔던 친구들마저 위로하러 왔다가 욥을 막 비난하죠. 너가 죄를 져서 그렇지. 막 그럴싸한, 정말 들어보면 그럴 것 같아. 욥이 정말 잘못을 했구나. 욥이 정말 죄를 지었구나. 그렇게 생각하게끔 만든 그런 이론들을 가지고 욥을 갖다가 막 비난을 합니다. 욥은 막 괴로워 죽을 지경인 거예요. 아닌데, 아닌데 자꾸 욥이 죄 지었다고. 네가 잘못해서 이 모양이라고. 이렇게 조롱하고 비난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실수를 하는 거예요. 현재 모습을 가지고 평가한다. 그 위험한 거예요. 현재의 모습을 가지고 함부로 평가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이 지금 잘못돼 있다고 해서, 가난하다고 해서, 실패했다고 해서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평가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올바로 평가하는 건 괜찮아요. 정말 죄 때문일 수도 있어요. 잘못해서 그럴 수 있어요. 정확히 평가해야지. 우리 함부로는 하지 않아야 된다. 자, 그런데 그보다 더 위험한 실수가 있어요. 뭐냐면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현재 모습을 보고 평가하는 것, 조심해야 되는 거죠. 똑같아요. 다른 사람을 평가하듯이 현재 자신의 모습을 보고 평가하는 거예요. 잘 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내가 공부했더니 막 성적이 잘 나오고 반에서 1등하고 전교에서 1등하고 서울대 가고 그러면 아씨, 나 역시 똑똑해. 아, 나는 말이지 정말 똑똑하단 말이야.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나에게 정말 복을 주신 거야. 내가 정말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야. 돈을 벌었는데 돈이 많이 벌려서 부자가 됐어요. 성공했어요. 뭐 시의원에 당선이 됐어요. 국회의원이 당선이 됐어요. 대통령이 당선이 됐어요. 야, 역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아, 역시 난 똑똑해. 역시 난 잘해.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성공했는지 성공의 비결을 가르쳐 주죠. 그리고 충고합니다. 너 왜 잘못됐는지 알아? 남 충고해요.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 그럴 수 있는 자신감이 어디 있어요? 지금 내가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실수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잘 안 되고 있어도 마찬가지. 내가 하는 일마다 안 돼. 병 들었고 가난하고 실패하고 대학은 다 떨어지고 성적은 안 나오고 뭐 하는 것마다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를 안 사랑하시나 보다. 또 하나님이 안 계신가? 뭐 이런 좌절하죠. 현재의 모습 보고 그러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내가 지금 잘 되고 있으면 원망 불평 안 하죠. 내가 잘 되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안 사랑하시나 봐. 그런 의심 안 하죠. 내가 지금 잘 못 돼서 그런 거예요. 내가 잘못돼서. 병 들었으면 내가 무슨 죄를 졌나? 그래서 자꾸 이 현재의 모습을 가지고 시험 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기의 현재의 모습을 보고 자기를 정죄한단 말이에요. 나 같은 건 틀렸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렇게 낙심하고 포기하다 보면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다 뭐예요? 이렇게 사람들은 남을 평가할 때도 그 현재의 모습을 보고 평가를 하고 자신을 평가할 때도 현재의 모습을 가지고 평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위험하다는 거지. 현재의 모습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현재는 과정일 뿐이에요. 지나가는 과정일 뿐이야. 과거가 끝이 아니라 과정이었던 것처럼 지금도 과정일 뿐이라는 거예요. 아직 끝이 아니야. 지나가고 있는 것뿐이야. 과거에 잘 됐어? 그건 과정이야. 그런데 지금 잘못됐어. 역시 과정이에요. 지나가고 있는 거야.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과거에 잘못됐어. 근데 지금 잘 됐어. 그럼 과거는 과정이잖아요. 지금도 과정이에요.
앞으로도 잘못되라는 법은 없어요. 과정이니까. 앞으로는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럼 몰라, 우리는. 그러니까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되는 거죠. 요셉이 아버지한테 사랑받는 아들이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단 말이에요. 죽도록 고생했어요. 그리고 애굽에서 또 감옥에 갇혔어요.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요셉을 비난하죠. 감옥에는 왜 가둬요? 너는 죄인이야. 넌 감옥에 갇혀야 될 죄인이야. 그게 평가예요. 너는 감옥에 있어야 돼. 너는 죄인이니까. 그 평가가 감옥을 가두는 거예요, 요셉을. 그렇게 평가를 했단 말이에요. 요셉은 정말 감옥에 갇혀야 되는 죄인이냐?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었어. 사람들이 잘못 평가한 거예요. 근데 요셉이 그 평가를 받아들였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그래, 맞아. 난 죄인이야. 나는 살 가치가 없어. 하고 자기 목숨을 끊어버렸다면. 그럼 요셉은 실패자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받아들이지 않죠. 아니야. 나 잘못한 거 없어. 아니야. 나 실패자 아니야. 그걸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최선을 다했어. 최선을. 그랬더니 애굽의 국무총리가 됐어요. 그의 끝은 국무총리였어요. 노예였고 감옥에 갇힌 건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그의 마지막은 애굽의 국무총리예요. 다윗도 마찬가지죠. 다윗이 막 사울이 죽이려서 도망다니잖아요. 현재의 모습은 사울은 왕이고 다윗은 도망자고, 현재의 모습을 보면 사울은 성공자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축복받은 왕이란 말이죠. 다윗의 모습은 도망자, 실패자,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 그래서 누구 편을 들어요? 사람들이 사울왕 편을 들죠. 다윗 편을 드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다윗을 편 든 사람들은 누구예요? 도망자들. 다윗과 같은 도망자들이 다윗의 편을 들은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 부자들, 잘 나가는 사람들은 왕의 편을 들고 있죠. 사울왕의 편. 그게 현재의 모습이야. 그런데 그것이 끝이냐? 마지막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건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사울왕의 끝은 비참한 최후. 다윗 왕의 끝은 영광스러운 삶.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하는 평가를 받고 지금까지 존경받는 왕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조상이 되어 있어요. 그게 다윗의 마지막이에요. 다윗의 삶의 결론이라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어디 한둘입니까? 성경에 그런 사람이 어디 한둘이냐 이거예요. 모세도 그랬고 느헤미야도 그랬고 에스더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고생이라고 하는 그 기간을 지냈지만, 실패자 같은 기간을 지냈지만 결국은 승리자가 된 것이 성경에 너무 많죠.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도 사람들이 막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게 끝인 줄 알았어. 예수님은 죽으시니까. 보면 진짜 끝이잖아요. 인생의 마지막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십자가는 뭐예요? 가장 흉악한 죄인을 죽이는 사형대 틀이에요. 사형대. 보니까 예수님은 끝장났어. 십자가 못 박혀 죽었어. 그래서 막 조롱하는 거죠. 강도들마저도. 강도들 주제에 누구를 비난하고 누구를 조롱합니까? 근데 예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끝장났으니까. 자기들처럼 똑같으니 끝장났어. 십자가에서 죽는 것으로 끝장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는 이것도 과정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은 그냥 과정이었을 뿐이야. 결론은 부활하신 것, 승리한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는 영광을 얻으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비난하던 자들은 부끄러워하게 되고, 도망갔던 제자들, 예수님을 부끄럽게 여기고 도망갔던 제자들은 다시 돌아오죠. 부끄럽게 회개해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네, 예수님을 영접했죠. 왜? 예수님의 끝은 승리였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현재는 잘 되고 있거나 잘못되고 있거나 그게 중요하지 않다. 현재는 과정일 뿐이다. 있습니까? 현재는 지나가고 있는 과정일 뿐이에요. 정말 끝이 좋아야 돼. 끝이. 끝이 아름다워야 돼. 그래서 현재 잘 되고 있다면 어떻게 돼요? 교만하면 안 돼. 과정일 뿐이니까. 겸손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잘 되고 있다면 겸손해야 돼요. 함부로 자랑하지 말고 충고하지 말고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그 겸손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자기가 축복받은 이유가 있다면 그 축복받은 이유를 잘 지켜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잘못하고 있는데도 지금 잘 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더 겸손해야지. 심판의 때가 가깝겠구나. 응? 잘못되고 있는데도 잘 되고 있다면은 하나님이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뿐이니까.
아주 무서운 심판이 예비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겸손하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공한다면, 승리한다면 항상 누구를 높여요? 하나님을 높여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높여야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자, 반대로 지금 어렵다면 어떻게 돼요? 지금 현재가 너무 어려워. 그러면 좌절하지 말아야 되네요. 이건 과정일 뿐이니까. 있습니까? 현재의 어려운 이유를 찾아야 돼요. 왜 어려우냐? 아, 죄 때문이다. 그러면 회개하면 되죠. 죄 때문이라고 하면 회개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셔서 용서해 주시고 복을 주셔요. 그리고 지금이 어려운데 연단이라면 어떻게 돼요? 연단이라면 잘 이겨내야지. 믿습니까? 말로 죄짓지 말고 원망 불평하고 좌절하지 말고 지금 연단이라고 하면 믿음을 계속 지켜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연단을 받았던 뭐 요셉이나 다윗이나 다니엘이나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그 연단을 잘 이겨낸 것처럼 끝까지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승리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승리하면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죠. 자, 그래서 현재는 과정일 뿐이다. 이걸 명심하세요. 현재가 끝이 아니다. 과정일 뿐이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평가를 해야 돼. 지금 내가 잘 되고 있는가? 잘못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바로 서 있지 못한가? 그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함부로 남 판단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아시느냐? 그 기준은 뭐냐? 첫째는 죄가 있는지를 봐야죠. 자신에게 죄가 있는지. 응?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예수님이 죄인이라고 막 조롱하잖아요. 근데 예수님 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조롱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그 불행한 이 상황이 죄 때문인가 하는 거예요. 죄가 없잖아요. 그러면 연단인 거지. 연단이죠. 물론 예수님은 승리를 위한 과정이었지만 우리에게는 연단인 거죠. 그러니까 죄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먼저 평가해요. 지금 잘 되고 있느냐 잘못되고 있느냐가 그걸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잘 되고 있는 그 현재 모습, 잘못되어 있는 현재 모습을 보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죄가 있느냐 없느냐를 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죄가 있느냐 없느냐, 그냥 잘 되고 있으면 그 사람 축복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무식하게 평가하지 말고 지금 잘못되고 있으면 죄 지은 사람이야 그렇게 평가할 것이 아니라 정말 저 사람이 죄가 있나 없나, 또 내가 죄가 있나 없는가 자기를 살펴봐야 돼요. 그 죄가 있으면 회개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잖아요. 근데 왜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느라고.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근데 왜 십자가에 달리냐고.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거든요. 예수님은 아무리 찾아봐도 죄가 없잖아요. 빌라도가 얘기했잖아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했던 빌라도가 죄가 없다. 예수님은 죄가 없는데 예수님을 풀어줄까? 아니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바나바를 풀어주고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못 박으라 했잖아요. 빌라도가 죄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죄가 없다고 그러는데도. 근데 죄가 없는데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있냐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잘 보세요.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그가 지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또 자기 자신을 평가할 때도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가? 믿습니까? 순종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으면 올바른 거예요. 순종하고 잘 되고 있는데 순종하고 있어. 그럼 앞으로도 잘 될 거예요. 근데 잘 되고 있는데 순종하지 않고 있어. 그럼 앞으로는 어려울 거예요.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 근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어. 그러면 잘 될 거예요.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 순종 안 하고 있어. 그럼 앞으로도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믿습니까? 지금 뭐 보이는 현상만 가지고 평가하지 말라고. 잘 됐느냐 못 됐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올바른 평가를 할 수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상을 가지고 함부로 남을 판단하고 또 자신을 판단하는 것. 그리고 더 나쁜 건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 함부로 판단해서 포기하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2024년, 여러분의 2024년은 어떨 것 같습니까? 2023년은 어땠습니까? 항상 행복하고 형통하고 하는 일마다 잘 됐습니까? 그렇지 않죠. 어려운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해마다 그렇죠. 해마다. 해마다 어려운 일들을 만나요. 앞으로 2024년에도 분명히 여러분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그 어려운 그 상황을 보고 그 상황만 보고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어려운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죄가 있는가? 그 다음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가? 그걸로 판단하셔야 돼요. 지금은 지나가는 과정일 뿐이다. 그래서 여러분 2024년에 어떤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상황만 보고 기뻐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가?
자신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죄가 있는가 보시고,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으면 계속 이겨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 승리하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도 승리 역사를 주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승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2024년을 또 허락하셔서 감사드립니다. 2024년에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지나가는 과정 때문에 과정에 몰입해서 기뻐하고 도취하거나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셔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하나님의 축복을 나눠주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이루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